안녕하세요, 마케터 우즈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한 오십 일 동안 제가 운영하고 있는 회사에 좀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특히 이제 제가 모시고 있는 광고주들이 새로운 서비스를 런칭을 하셨고, 또 뭐 기존에 있는 시스템을 좀 업그레이드 하시고, 뭐 사이트 개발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어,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이 도저히 나질 않아서 안타깝게도 그동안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이제 좀 일들이 좀 안정이 돼서 영상을 다시 찍게 됐고요. 앞으로는 좀 일 업무 분배를 적절히 하고 쉬는 날에도 영상을 찍어서 되도록이면 이제 영상이 끊기지 않고 올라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동안 제가 같이 연구를 했던 제로투밀리언이라는 프로젝트의 사장님들이 오랜만에 연락이 돼서 만나뵀어요. 그런데 전화를 할 때부터 좀 느낌이 안 좋았던 게 목소리가 상당히 좀 안 좋으시더라고요. 이제 사업을 같이 하다 보니까 대충 이제 매출이 좀 안 좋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일 때문에 잠깐 손을 놨을 때 어떻게 말씀을 드렸냐면은, 이제 사장님 스타일대로 한번 해보셔라. 많이 배웠으니까 직접 운영하셔도 되고 아마 큰 무리가 없을 거다라고 좀 자만을 했던 것 같아요. 오랜만에 만나뵈니까 뭐 일 등에서 사 등까지 늘 위치를 잡고 계셨는데 뭐 십 위권 정도로 많이 떨어져 있고, 스마트스토어 매출로만 봤을 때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매출이 많이 하락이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매출도 많이 나오고 상품 후기도 잘 올라와서 아마 그 일 등에서 사 등 안에서만 계속 움직이고 크게 떨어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아마 신상품 인센티브나 아니면 뭐 등록한 지 오래돼서 그런 부분 때문에 로직상 좀 뒤로 밀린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다시 올려보자 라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안타깝게도 지금 당장은 어떤 거를 해볼 수 있는 방법이 크게는 없는 것 같아요. 어떤 뜻이냐면, 이제 그렇게 상위권에 있다가 순위가 급락해 보신 분들, 그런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뭐 상품 후기도 우리가 훨씬 더 많고 평점도 좋고 매출도 우리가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이 순위가 올라가지 않게 돼요. 근데 이거는 저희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있는 방법은 아니거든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스마트 스토어의 가장 장점이자 단점일 수도 있어요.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한테는 엄청 큰 장점이고, 기존의 순위를 잡고 계셨던 분들한테는 갑자기 떨어지게 때문에 상당히 스트레스가 되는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네이버 로직을 바꾸거나 뭐 네이버 로직을 분석해서 끌어올린다 뭐 이런 거는 현재로서는 좀 어렵고, 오히려 이번 기회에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렸냐면은, 네이버 스마트스토어에서 일매출 백만 원이 나오지만 지마켓이나 옥션에서도 그 이상의 매출을 내시는 분들도 많다. 이번 기회에 매출을 좀 낼 수 있는 채널을 다변화하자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그분들이랑 한동안 좀 떨어져 있기 직전에 스마트스토어는 물론이고 지마켓, 옥션, 십일 번가, 뭐 티몬, 쿠팡, 위엠에프까지 전부 다 채널을 확장해 놓으라고 말씀을 드렸어서 거기서 매출이 좀 나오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매출 하락은 약 삼십 퍼센트 정도로 떨어진 것 같은데, 이번 기회에 아예 네이버에 대한 의존도를 오십 퍼센트 이하로 낮춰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스마트 스토어에 있는 제품을 그대로 올리다 보니까 그 채널들만의 특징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충분히 살리지 못한 것도 있고, 거의 복부 수준으로 하다 보니까 랜딩 페이지라던가 아니면 옵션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좀 그 채널에 안 맞는 부분도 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상품들도 좀 다양하게 구성을 하고, 패키징이나 아니면 할인이 들어간 상품들은 소셜로 넘겨서 약간 마진을 덜 보더라도 많이 팔고, 이런 부분들에서 말씀을 좀 많이 나눴습니다. 다행히 그분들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서 앞으로 채널을 다변하는 쪽으로 일단 큰 중심을 잡았고요. 물론 스마트 스토어도 끌어올리는 작업을 할 겁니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작업은 첫 번째는 이제 유입되는 트래픽을 좀 다변화하는 거예요. 네이버 광고 위주로 트래픽을 끌어올리고 있었는데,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구글 애즈에 있는 트래픽도 끌어들여서 거기도 좀 돈을 써서 트래픽을 끌어들이고, 상세 페이지도 오랜만에 개편을 하고 상품 구성도 바꿔서 결과적으로는 상위에는 매력적인 상품이 배치될 수밖에 없다 라는 이 명제는 바뀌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최대한 제품을 좀 많이 팔 수 있는 매력적인 상품으로 바꾸는 그런 작업들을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작업을 해서 순위가 어느 정도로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지금 말씀드린 대로 채널을 좀 확장을 하고 스마트 스토어도 개편을 하고 소셜 커머스에서도 특가 상품을 만들어서 판다면 아마 전체적인 매출 볼륨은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어떻게 보면은 스마트 스토어에만 집중되어 있던 초보 판매자에서 전체 채널을 다 운영하는 좀 약간 중수 개념의 온라인 판매자로 올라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만약에 상위에서 매출이 떨어져서 아니면 노출 순위가 뒤로 밀려서 고민이시라면은 너무 거기에만 몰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아무리 뜯어봐도 방법은 그렇게 많지가 않고요. 만약에 이제 뭐 여러 군데 뭐 알아보면은 뭐 가구매를 하라 아니면 어떤 링크를 조작을 해라 뭐 이런 얘기들 듣겠지만, 뭐 제 댓글에 올라온 것 중에서 하나가 뭐 abusing이나 이걸 했는데 순위가 떨어져서 어떻게 해요? 이거 올릴 수 있나요? 이런 문의글이 올라올 정도로 요즘에 그러한 abusing에 대한 부분은 확실히 잡고 있는 것 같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논외로 하시고, 너무 네이버에 집중하기보다는 이제 오픈마켓과 소셜 커머스도 점점 확장해 나가는 그런 작업을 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결국에는 이 온라인 쇼핑의 정점은 자사몰 구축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브랜드화된 제품으로 된 자사몰이겠죠. 이 자사몰을 구축하는 하나의 단계라고 생각을 하셔서 점차적으로 이 채널을 넓혀가시는 걸 고민을 하시는 게, 네이버 순위 어떻게 올리지? 어떻게 왜 떨어졌지? 이러면 다 어떻게 되는 거야? 네이버 막 정말 고객센터 전화하고 이렇게 시간을 보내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효율적인 방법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제가 그동안 이제 스마트 스토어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영상을 좀 많이 올렸어요. 물론 이제 중간에 광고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즘에 스마트스토어 관련 정보도 엄청 많고 저보다 훨씬 고수분들도 영상을 많이 찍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스마트 스토어에 집중되기보다는 뭐 제 전문 분야인 마케팅에 대한 얘기도 좀 올리고 뭐 책 리뷰도 올리면서 제 채널에 올라가는 콘텐츠들을 좀 다양하게 바꿔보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스마트 스토어에만 집중해서 콘텐츠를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따로 시간을 막 내야 돼서 제 시간이 전체적으로 줄어가지고 콘텐츠를 올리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가 되고 좀 깊이 있는 콘텐츠를 못 만들어내고 일이 많아지면 아예 뭐 지금처럼 콘텐츠를 아예 쉬는 문제도 생겼던 것 같아요. 앞으로는 끊이지 않고 영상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좀 마케팅 전반에 대한 콘텐츠가 올라가더라도 너무 의아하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앞으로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응원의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